영업이익률 높은 알짜배기 종목 탑 파이브 어려운 주식 종목 선정 해결. 오늘은 종목 선정이 어려운 주린이들을 위해서 투자하기 괜찮은 종목의 조건 중 하나인 영업이익률이 좋은 알짜배기 종목들을 조사해왔어. 오늘 조사한 종목 선정의 기준은 일. 은행주 등의 금융섹터 종목은 제외했고 이. 기업들의 가장 최근 실적 발표 자료인 이십이 년도 사 분기 실적을 참고했어. 삼. 또한 시총 천억 이하의 너무 작은 스몰 캡 종목은 제외시켰어. 영업이익률 오 위의 종목은 클래시스야. 클래시스는 의료 미용기기 섹터의 종목으로 지속적인 성장세와 더불어 영업이익률 사십팔 퍼센트를 기록 중인 가치투자 종목으로 아주 좋은 종목이지. 영업이익률 상위 사 위는 엠게임이야. 엠게임은 게임사로 영업이익률 사십구 퍼센트대를 기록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추가로 엠게임은 예전 게임 플레이어라면 다들 아는 열혈강호로 한때 이름을 날렸던 게임사지. 현재 피이알 칠 배 수준으로 valuation 매력 또한 나쁘지 않은 엠게임이야. 삼 위는 샌즈랩이야. 샌즈랩은 씨티 기업인데 생소한 단어일 거야. 쉽게 설명하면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해 사이버 위협을 대응하는 기술을 씨티라고 해. 쉽게 보면 해킹 보안 업체인 셈이고 에이아이가 주목받는 요즘 덩달아 주목받는 샌즈랩인데 영업이익률까지 오십 퍼센트를 기록하며 좋은 모습을 보이는 샌즈랩이야. 이 위는 케어젠이야. 케어젠은 대표적인 의료 미용기기 섹터 종목으로 시가총액 이조 원에 달하는 코스닥 대형주야. 케어젠은 최근 글로벌 대형 화학업체인 바스프와의 사종의 특허 원료에 대한 독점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이십이 년 사 분기 기준 영업이익률은 오십일 퍼센트를 기록하는 경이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마지막 대망의 영업이익률 일 위의 종목은 남화산업이야. 시가총액이 낮은 스몰 캡 종목으로 생소할 거야. 남화산업은 대중제 골프장을 운영하는 업체로 주로 전남권, 광주 등에서 운영하고 있고 현재는 리조트 등으로 사업 영역을 넓히고 있는 종목이야. 이낙연 테마주로도 엮이는 남화산업인데 우선 영업이익률을 살펴보면 오십삼 퍼센트대라는 엄청난 이익률을 보여주는 대단한 종목이야. 보통적으로 시장에서 자리만 확고히 잡으면 엄청난 영업이익률을 자랑하는 의료 미용기기 섹터들이 영업이익률 상위권에 많이 분포되어 있는 모습이네. 오늘 조사해본 내용을 정리해보면 의료기기 섹터가 확실히 많이 분포되어 있고 그 외에는 원가 비중이 주로 인건비로만 분포되어 있는 게임, 인터넷 기술 섹터 종목이 있었어. 또한 오늘 소개한 종목들은 기본적으로 일정 수준의 현금을 벌어들이며 매출 대비 영업이익률이 높은 현재 상황까진 괜찮은 회사들이므로 더 깊이 분석해보면 투자에 분명히 도움될 거야.